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미라쥬 파브닐 가지고 어떤 조합을 실험해 볼 거냐면은, 미라쥬 파브닐 가지고 초고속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조합 어떤 게 있을까요? 솔직히 이제 순정 조합의 이 너싱 드라이버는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에 빼둘 거예요. 그 제가 요즘 좋게 보고 있는 one B 샤시고요. 레이어는 흡수링에 방해받지 않게 어, 샤시를 겹치지 않는 형태가 마음에 들어서 써봤고, 이제 초고속 스피드를 내기 위해 중요한 드라이버인 익시드. 이 조합을 왜 생각해보냐면은 어, 이제 초고속으로 외곽으로 돌아다니면서 어택형 베이에게는 오버를 따낼 확률도 높고 마지막에 힘이 떨어질 때 흡수도 노려볼 수 있도록 이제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실험해본 조합이에요. 첫 상대로는 브레이브 발키리. 첫 번째 계획대로 외곽에서 어택형을 상대로 오버를 뺏는 능력은 확인됐네요. 그리고 힘이 떨어졌을 때 회전력을 흡수하는 오버 능력이 확실히 좋아지긴 했네요. 다음은 텍스트의 뱅가드 베어링을 조합한 원래 자회전을 상대로 취약한 미라주로는 이 상태로 가면은 체력전에서 많이 밀리겠네. 아, 역시 균형을 무너뜨리는 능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이번엔 츠바이 디아블로스 어라운드의 베리어블 대시. 오버특화형 베이들끼리의 배틀도 준수한 편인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임페리얼 드래곤 스팅 디스트로이 대시. 어, 버스트를 뺏을 줄은 몰랐네. 제대로 얻어맞았나 보네요. 역시 흡수 능력이 있다고 해도 디스트로이 대시 상대로는 스태미너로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역시 흡수 능력만 가지고 익시드 드라이버를 채용한다고 해서 디스트로이 대시를 스태미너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준수한 공격력과 뒷심도 나름 괜찮았던 조합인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